오늘 본문을 주의 깊게 읽어보시는 분들은 설교 제목처럼 이해가 안 되는 이야기네, 이게 느껴지고, 조금 더 관찰을 하면은 성경 말씀도 표현상 오류가 존재하지 않는가 의심이 되는 본문입니다. 예. 그리고 좀 더 관찰해 보면 하나님이 문서를 위조하고 부정직한 그것을 용납한다는 이야기인가. 굉장히 해석상 어려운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이해가 안 되는 이야기, 왜 그러느냐면 1절을 보실래요? 1절에 보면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었어요. 그가 그 주인의 소유를 낭비하고 있었어요. 일을 아주 잘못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주인의 돈을 자기 돈처럼 쓰고 있을 가능성이 커요. 네. 그 소식이 들리니까 2절에 그 부자가 어떤 조치를 취하느냐면, 그게 사실이냐? 야, 네가 내 재산을 허비한다는 말이 들리는데 너 그게 사실이냐? 알아봤더니 그게 사실이었어요. 그때 이래요. 청지기 직무를 너 계속하지 못하리라. 너 그만둬라. 그랬어요. 3절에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이제 주인이 내 직장을 빼앗으니 내가 이제 무엇을 해먹고 살지? 그러면서 딱 그래요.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창피하다. 굉장히 솔직한 표현이에요. 예, 여기까지는 전혀 이해가 안 되는 얘기가 지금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연구하다가 4절에 아, 내가 할 일을 내가 알았다. 그래가지고 5절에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일일이 불러다가, 야, 너 주인에게 얼마 빚졌냐? 얼마 빚졌어? 예, 저 기름 100말을 빚졌어요. 그럴 때 야야야, 이리 와, 이리 와. 여기다가 50말 빚졌다고 써? 그때 나 같으면 그랬을 거예요. 이왕이면 40말로 하죠? <laughs> 우리는 깎는데 이게 익숙해 있잖아요. 예, 50이라 써라. 그리고 다른 이에게 이르되, 야야, 너는 우리 주인에게 얼마 빚졌니? 예, 밀 100석입니다. 그래, 아야, 그러면 여기다가 80이라고 써. 80. 무엇이 어쩌요? 80. 무엇이 어쩌요? 80. 아니, 아까는 50이었는데 왜 80이요? <laughs> 이럴 수 있겠죠. 이제 쓰라 해라. 여기까지는 이제 이상한 얘기가 아닌데, 이제 8절이요. 8절에 주인이 그 부정한 문서를 위조하고 주인의 재산을 이렇게 허비하고 손해를 끼친 이 사람에게 주님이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이, 야, 일을 참 지혜롭게 한다 이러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이해가 안 되는 이야기야. 설교는 잘 듣고 계시죠? 여러분은 이해가 됩니까? 이게 이해가 안 돼. 예? 이런 불의한 못된 이 사람을 보고 예수님이, 야, 일을 지혜롭게 하였잖니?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칭찬을 해. 여기서 우리는 굉장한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아, 부정을 예수님이 용인하는 건가? 아, 예수님이 상황 파악을 못 하시는 건가? 아, 성경도 표현상 오류가 존재할까? 이럴 수 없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본문이 바로 이 본문이에요. 예. 아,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설교 제목, 이해가 안 되는 이야기, 도대체 무슨 뜻일까? 예. 도대체 무슨 뜻일까? 여기에 굉장한 메시지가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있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을 항상 보고 해석을 할 때 이 부분만 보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예. 전후 문맥을 봐야 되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이 부분이 어떤 의미가 있고 무슨 말을 하는지를 봐야 돼요.
그래서 이 본문은 1절에서 9절까지만 보면 절대로 이해가 안 돼요. 그 이전 왜 불의한 청지기를 주님이 말씀하셨을까? 그 이유. 예, 1절을 보면은요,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문제를 푸는 열쇠가 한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가 또한, 이게 또한이라는 단어예요. 또한이라는 단어. 예수님께서 이전에 누가복음 15장에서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그 이야기가 탕자의 비유였거든요. 그 탕자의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또한 불우한 청지기 비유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 불우한 청지기 이 비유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8절에 보면은요, 예수님이 딱 그래요. 예수님이 그럽니다. 이 불우한 청지기는 옳은 청지기가 아니야. 옳지 않는 청지기야. 그러니까 옳지 않는 이 청지기를 주님은 옳다고 말하잖아요. 옳지 않는 청지기야. 그러니까 아주 못된 청지기야. 그런데 이 청지기에게서도 이 못된 청지기의 행동을 보면서 너희들도 뭘 깨달아야 할지를 봐야 돼, 이 얘기예요 지금. 그런데 누구 들으라고 하는 소리냐면은 누가복음 15장 하반절 하쪽에 30절에 보니까 큰아들의 행동을 보고요. 큰아들의 행동을 보고. 그래 큰아들이 뭐라고 하느냐면 아버지에게 항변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 집에서 죽도록 일하는 내가 그렇게 수고했을 때 송아지가 아니라 염소라도 잡아주셨어요? 하물며 아버지 재산 다 가지고 가서, 예, 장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왔는데 살찐 송아지를 잡았고 잔치를 해줘요. 이러는 첫째 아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또한 불우한 청지기 스토리를 전개하는 겁니다. 예. 누가복음 15장 30절에 보면 첫째 아들은요, 사람이냐 돈이냐에서 뭐가 우선이죠? 예? 돈이 우선이죠. 왜? 돈을 창녀들과 삼켜버린 아들이에요. 그 채점이 그거예요. 돈을 삼켜버렸으니까 첫째 아들에게는 동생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자, 이 모습을 본 아버지의 마음이 아파요, 안 아파요? 너무 아파요. 이 탕자의 비유 얘기는 사실은 누구를 빗대어서 깨닫게 하는 얘기냐면 당시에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에요. 누가복음 16장 14절에 이 얘기가 지난 다음에 주님이 하시는 말씀에 보면 바리새인들은 돈이냐 사람이냐에서 누굽니까? 돈이야. 첫째 아들은 돈이냐 사람이냐에서 뭐가 우선입니까? 돈이야. 그런데 누가복음 15장 32절에서 보면요, 아버지는, 하나님은 돈입니까 사람입니까? 사람이야. 그러니까 큰아들 잘 들어. 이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난 아들이고 잃었다가 얻은 아들이야. 우리는 이 아들만 있으면 돼. 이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근데 첫째 아들은 아니요. 돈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돈만 보이지 동생은 보이지 않아. 사람은 보이지 않아. 그래서 이것을 깨닫게 하려고, 야, 옳지 못한, 옳지 않는 청지기, 불우한 청지기 예를 딱 들어주면서 정말 이 사람은 옳지 않는 청지기야. 옳지 않는 청지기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돈이냐 사람이냐 해서 뭘 선택을 하죠? 사람을 선택을 하죠.
이유는 사람을 얻어놓으면 내가 나중에 이들을 통해서 내가 살 수 있겠구나. 분명히 옳지 않는 청지기이고 불의한 청지기인데 거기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게 뭐지? 사람이야. 아멘입니까? 사람을 잃으면 안 돼. 사람을 얻어야 돼. 그러면서 누가복음 16장 8절에 옳지 않는 청지기가 일을 뭐요? 분명히 옳지 않아요. 이 사람 본받으면 안 됩니다. 옳지 않은데 이 일은 또 지혜롭게 인생을 마무리를 해. 뭘 그 마무리를 하는 게 뭐냐면 9절에 불의한 재물을 가지고 친구를 사는 거예요. 사람을 얻는 거예요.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안 되면 처음부터 다시 또 제가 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이해가 되죠? 이 말씀이 정말 이 복음이거든요. 이 복음인데 이거예요. 나는 재산을, 내 재산 다 갖다가 다 잃어버리고 돌아온 그 탕자에게 너 어떻게 돈 잃어버린 거야? 어떻게 탕진한 게 묻지도 않아요. 아버지는 아버지 마음입니다. 나는 너만 있으면 돼. 아멘이죠. 이게 진짜 복음입니다. 나는 너만 있으면 돼. 그러면 그 아버지 마음을 아는 우리는 따라서 합니다. 나도 하나님이 내 아버지면 돼요. 예수님이 내 구주면 됩니다. 우리 이런 관계 속에서 사는 게 바로 하나님 나라야. 우리 함께 찬양하죠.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주님도 동조야, 네가 내게 있으면 돼. 나도 그래요. 나도 주님만 있으면 돼요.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진실한 신부되기 원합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 보면은요, 그 많은 재산 다 사라진 후에 그 고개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서요. 재산은 다 잃었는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얻는 분들을 보잖아요. 건강할 때는 주색 잡기 아니라고 바쁘게 지냈던 분이 건강을 다 잃고 나서는 하나님을 얻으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하나님은 야, 나는 재물이 중요한 게 아니야. 나는 사회적인 지위가 중요한 게 아니고 네가 내게 있으면 돼. 이거예요. 이 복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나는 네가 잘나지 못하고 잘하지 못하고 아무것도 없어도 아무 상관없어. 허랑방탕해서 죄짓고 다 없애도 성경이 말하는 핵심이 그거예요. 나는 너만 있으면 돼. 너는 어쩌니? 주님, 나도 주님만 있으면 돼요. 근데 그 마음을 첫째 아들은 이해를 못해. 아니, 재산 다 갖다 탕진해버리는 저 왼수를 살찐 송아지자 저렇게 해줄 수 있어요? 그때 야, 세상에 옳지 못한 불우한 청지기, 주인을 손에 끼치는 못된 청지기도 야, 너 직장생활 그만둬! 할 때 생각을 했지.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laughs> 창피하고, 그때 불우한 재물로 친구를 사잖아. 사람이 먼저야, 사람. 야, 네 동생 죽었다 살았어. 네 동생만 있으면 되잖아.
아멘입니까? 이게 되잖아요. 참 우리 사랑의 교회 교인들 중에 보면 나보다 더 훌륭한 분들이 있어요. 이게 어떤 분들이에요? 누가 옆에 와가지고 이자를 9%, 8% 받을 수 있어요. 예, 받을 수 있어요. 뭔데요? 펀드예요, 펀드예요. 여기에 투자하세요. 누구한테 말하지 말고 당신만 투자하세요. 에이, 다단계 같구만. 아니요. 펀드, 투자야. 이자 금리 받는 거야. 통장에 착착 들어갈 거야. 그래? 그래서 1,000만 원을 줬어요. 그랬더니 이자가 너무 잘 들어와. 첫째 달도 잘 들어오고 둘째 달도 잘 들어오고 셋째 달도 잘 들어오니까 이제 친구한테 돈 꾸고 이모 집에 가서 꾸가지고 1억 이상을 투자를 했다. 그때부터는 이제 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대부분 투자 다단계 있죠. 대부분 그렇게 굉장히 힘들어. 그런 분들 너무너무 많아. 근데 진짜 훌륭한 남편들 진짜 많아요. 괜찮아. 돈은 잃었지만 당신은 건강 잃으면 안 돼. 더 잃으면 안 돼. 이게 진짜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우리 어머니가요, 영감이 물려준 땅 다 새끼들한테 돌려줄 거야. 그래가지고 끝까지 그 땅 지켰어요. 그리고 낙원으로 이민 갔어요. 우리 막내 동생이 사업하면서요, 그 땅 다 갖다 담보해가지고 날아가 버렸어요. 근데 얘들이 전화를 안 해, 전화를 안 해. 왜 그런 거 봤더니 동네 사람이 알려줬다니까. 근데 그 속에는 내 땅도 있어요. 사모 땅. 그래서 제가 사모 잘 안 쳐다봅니다. 사실 그게 아니고 내가 그때 딱 마음을, 얘들아, 네 돌날 아버지 돌아가시고 그 후에 3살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 6살 때 아버지 돌아가셨어. 아버지 사랑 네가 제일 못 받았으니까 잘 먹어버렸다. 그래갖고 내가 전화했다니까, 내가. 예. 네, 제가 전화했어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불우한 재물로 사람을 얻어야 돼. 사람이 먼저다. 돈은요, 도구예요. 목적이 아닙니다. 돈은 도구이고 그 도구를 통해서 사람을 얻어야 돼요. 아멘. 불우한 재물로 친구를 사라.
아멘. 오늘 말씀의 핵심이 그겁니다. 이 성경을 통해서 내게 주시는 말씀이, 동조야, 나는 하나님이 그래. 너만 있으면 돼. 네가 나의 기쁨이고 네가 나의 보배야. 큰아들에게 그래요. 불우한 청지기 비유를 통해서 이 불우한 청지기를 봐. 그래도 지혜롭게 하잖아. 재물이 먼저가 아니야. 사람이 먼저야. 불우한 재물로 친구를 사야 돼. 아멘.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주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오늘 설교가요, 탐심 벗어나기 5번째 설교입니다. 모든 인간이 알몸으로 시작해서 알몸으로 마쳐요. 그래서 모든 인간은 평등합니다. 그리고 재산 유무와 사회적 지위를 떠나서 모든 인간은 존엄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제가 사람 얻기 원합니다. 사람 얻으면 돼요. 그리고 제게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저는 하나님 한 분이면 됩니다. 아멘이죠. 하나님이 내 아버지면 됩니다. 예수님이 내 목자이시면 됩니다. 주님 한 분이면 저 됩니다. 재물은 도구이고 내 목적이 사람을 얻는 것입니다. 이 균형, 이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한 번 더 찬양하시겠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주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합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오늘 주신 말씀 부여잡고 마음을 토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